오늘은 이제 F2를 한번 해볼 겁니다. 이러면 잠깐 몇 번이야? 이게 30, 50, 95네? 안 맞는다는 기준하에서는 크리 거의 화클인데? F2 깨자 이걸로 그냥 바로. 문제는 안 맞아야 돼. 맞는 순간 크리가 65% 깎인다. 피버 레전에서 피버 에픽으로 깎이는 꼴이다. 바뀌었다. 미모책 버리고 완반 바뀌어.
안녕하세요.
좀 렉 좀, 이거를 그냥 내 방식 아까 전에 생각했던 그거대로 해야겠다. 이거를 마지막에 보고 오는 거야. 이게 지금 충분히 강화된 상태로 하긴 했어야 되는데. 오케이. 이제 막 10레벨에 들어온 뉴비는 가혹해요. 크리 터지면 한 방이야. 근데 참, 저 쫄몹은 쟤네들은 크리 터져도 한 방에 안 죽는 것 같아. 나 그 정도로 약한가 본데? 크리 때문에 한 방에 죽는다. 붕대 있어.
오케이. 오케이. 교시동까지 없고 오른쪽으로 가는 게 쉽긴 쉬워 이게.
안녕하세요.
미친. X 나오지. 지금 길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얘네 못 올 텐데. 뭐지? 아까 전에 어떻게 안 걸렸지? 여기 그렇게 어렵진 않으니까. 나이스. 컷. 22분 157 경험치. 에필로 하자. <laughs> 11레벨. 삼각. 걸려. 왜 이렇게 잘 뚫리냐? 역시 카 95는 위대해. 와, 크리 들어가니까 진짜 value가 미쳤다. 빨리 가자. 여기는 근데 좀 천천히 가도 될 것 같긴 하니까. 아니, 난 빨리 가겠어. 아까 전에 그렇게 억지기 빨리 뚫어진 거 봐가지고는 톱주만 그냥 빨리 끝내고 가면 되거든. 취소할게요. 천천히 가자. 여기 한번 뚫으면 돼. 나이스. 컷. 92. 뭐냐? 네이클로버? 어? 괜찮은데? 바꿔. 그럼 고급 가죽 가방 제작 완료. 멀미 처치, 이하나 처치. 아, 이게 그거구나. 복구했습니다. 특수 장비 90. 그래도 이거 얼마 안 남았고.
112. 더블 팩. 아휴, 그럼 또 뭐 해야겠냐? 에필 노가다 뛰어. 스티커 확장까지만 가면 바로 F2 하면 되겠네. 진짜 아우, 또 빡버그. 오케이, 15. 15레벨 스티커 슬롯 확장. 아니, 안 맞는다는 마인드로 하면은 이게 낫긴 한데, 난 장대한 처치 높은 확률, 덩치 좀비 20마리 처치 있으니까. 아, 이제 드디어 F2다. 다시 F2다. 강해져서 돌아왔다. 아이, 아르, 아이씨, 렐름 5. 아우, 근접 너무 힘들다. 근접. 아니, 이거 어떻게 피하라고. 이거 들자. 에휴, 각성도 빨리빨리 해줘야 되고. 아유, 정말 감사합니다. 할 거 뒤지게 많이 줘서. 오케이, 보호막 각성해금. 아이씨. 어어? 응, 보호막? 오, 야, 이거 보호막 진짜 괜찮은데? 1.5초긴 해도 1.5초 동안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아서 이게 여기만 넣으면 돼, 사실. 여기만 넣으면 좀 쉬워. 오케이. 보호막 괜찮은데? 엄청 괜찮은데, 보호막? 팅. 아싸, 방어. 자연쌤, 높은 확률이에요, 선생님. 오케이. 범위 증가.
어? 근데 잠깐만. 나 이거, 아, 잠시만, 나 갑자기 좋은 생각 났는데? 스티커 다른 거로 바꿔 껴도 될 것 같은데? 잠깐만, 그냥 리탈까? 어차피 이거 강화 때리니까. 아니, 내가 지금 금방 딱 생각이 난 게 뭐냐면은 저 완방방 굳이 안 껴도 될 것 같은데 얘한텐? 특장 강화 때리고 이걸로, 아씨, 부상 상태에서 보호막이야. 빠뽀. 다시 또 대한쌤 패고 또 가고. 아우, 이제 지겹다, 지겨워. 하기야, 이게 그렇게 사귀면은 다 이거 끼고 다녀야겠지. 저거 완방방 빼고. 근데 이거 시간상으로 비교해봐도 EP1이 더 나은 것 같은데? 어떻게 봐도. 4강 체어 드라이버로 그냥 EP2 하면, EP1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나중에 얻게 될 스켈레톤 백팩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 스켈레톤 백팩이 진짜 덴지는 개nom사인데 그거 얻으려면은 무려 위치를 6번을 깨야 돼, 개포함해가지고. 그거 생각하면은 지금 이게 약하다. 키워야 되고, 일단 얘 이거 버리고 이거 끼자, 뻐끔이. 야, 이거 그냥 F2보다 F1 노가다 그냥 개빡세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굳이 F2 가가지고 개생고생 할 필요가 없는데? 죽어. 17. 막았다. 씨, 도박이었는데 방금 저거. 확실히 옵젝이 단단하긴 하구나. 17, 56초 A 165 경험치. 그냥 에필이 나은데? 그냥 에필로 해야겠네, 노가다. 일단 더블팩 제작. 특수 스킬로 적에게 데미지 주기 2만 데미지. 뮤턴트 프로그 낮은 확률 폭주 준비 있었지. 이 희한하네. 이거 데미지 주기구나 얘는. 뮤턴트 프로그 처치라는 쓰레기가 하나 있고. 일단 얘가 25를 어떻게든, 아, 진짜 다른 직업군도 이제 나중에 저렇게 찍을 거 아니야. 개빡치네 벌써부터. 아, 데미지 세네 100댐이면. 근데 얘로 2만 데미지? 그럼 준수하다. 진짜 뭐 같은 각성 능력 해금만 막 하도 많이 봐가지고, 이게 너무 너무 좋아 이제 그냥. PAP 2만은 한 판만 해도 끝날 수 있지 않나?
크리티컬 벌써 해금했어. 오케이, 18레벨. 연습용 축구공. 기본 스킬 데미지 30% 증가. 그럼 기본 스킬 데미지 증가하는 게 낫겠지. 어차피 특수 스킬 많이 안 써가지고. 풀메탈 낮은 확률 각성. 이거 지금 하면은 내가 스페이 개 딸려가지고 힘들 텐데 여보. 그러면은 이거를 이거 끼고 해야 돼. F3를 지금 한번 할까? 아, 좀 두렵긴 한데. 이거 어차피 미보만 잘 잡으면 되는 거라서 애들 조심하면서 하면 될 것 같긴 해. 한번 해보자. F3으로. Let's go. 미친 개만 게임. 에필 한번 깨. F3 도전하는 거는 30레벨 되고 스티커 다 열렸을 때부터 하는 게 나은 것 같은데. 아, 근데 미 도전 정신 하는 것도 괜찮아. 어차피 실패해도 보급 주고 뭐 그러니까. 지겹다 너도. 아유. 됐다. 이러면 일단 안전하게 얘로 가는 게 낫거든. 그래, 해보자. 정 무리다 싶으면 그냥 다시 에빌로 노가다하면 되고. 오케이. 됐다 됐다. 아, 진짜 이거 하나하나 잡는 것도 힘들다. 근데 어차피 나 프로그래서 개 돌릴 것 같은데. 먼저 이거부터 잡자. 오, 센스 good. 좀, 아니, 얘들아. 이건 에바잖니. 아, 아직 봤는데, 아, 봤는데. 어차피 나 프로그래서 개 돌릴. 그 강하네. 도전과제 뭐야? 아, 가방 강화야? 나이스. 아, 기본광 5강. 아, 너무 끊긴다, 근데 게임이. 에휴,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너무 렉 걸린다. 제가 19렙. 19렙. 기본 무기 강화. 뭐야, 이거 해금됐네? 뭐야, 나 이거 왜 해금된 걸 모르고 있었냐? 19레벨. 25까지만 달려보자. 이거 25 그 특장이 너무 좀 개쎄. 아, 또 벽에 꼈어. 체어 19레벨 20쯤 찍으니까 얘가 세진다. 난 겁나 세진다. 오케이, 20레벨. 또 강화 때리고 학교 가져와 공용 스티커 획득. 오케이, 2강. 예. 네카. 지금 그냥 이거 들고 F3를 하자. 이거 했다가 또 바뀌어. 무조건 바뀌어 다시. EP1일 거야. 이 게임이 워낙 쓰레기 같은 게임이라서. 에휴, 왜 망게임이 아니지? 와, 데미지 슉슉 깎인다 근데. 와, 데미지 세다 이거. 아, 근데 이거 어차피 브레인이 문제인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게 브레인이 한 방에 못 죽으면 나 브레인 잠복 한 방에 안 죽으면 나 이거 의미 없는데? 컴이죠? 나 그리고 이거 끼자. 이거 지금 EP1에서 너가 달 거면은 얘보단 이게 나아. 이게 낫지. EP1 한정으로 지금 완전 개사기. 근데 세네. 야, 이거 학번 스티커 들어야겠다. 낙농 컷. 21레벨 멸치매상 바뀜. 기본 스킬 데미지 15% 증가가 이거보다 쓰레기인데? 헤어 22 64야. 오케이. 23. 어르신 획득. 도전과제에 오케이, 기본 7강. 안 먹어, 못 참겠어. 아니 계속 에피라고 에피라만 하니까 너무 지루해 이게. 그냥 무시해 저거. 안 먹어도 개센데. 24. 아, 오케이. 개인적으로 다음 업데이트 때 좀 대규모 패치 같은 거 해가지고 좀비 처치한 횟수에 따라서 경험치량 뭐 이런 거 증가 이런 거 딱 괜찮 넣으면 얼마나 좋아. 아니 어떻게 클리어 시간을 저기다가 놓을 생각을 하냐. 클리어 시간에 모든 기준에 척도가 되면 좀비 잡는 거는 의미가 없어져. 10개. F2다. F2 그렇게 어렵지 않아. 여기도 지금 세상에. 오씨. 아니 맞았는데.
2 그렇게 어렵지 않아.
에이플까지만 하면 되거든 이거. 어우, 아 진짜. 아니 뭐 어떻게 피하라고 저거는. 예측이 안 되잖아. 25 찍으면 얘 인생이 달라진다. 오케이 25. 아 드디어 이 사기 스티커. 이 개사기 스티커. 몸짱 놈벨. 아 빨랑 바꿔. 이제 앱3으로 한번 또 넘어가도 될 것 같은데 나 이거 힐 안 할 거야. 힐 안 하고 이걸로 가자. 이렇게 해서 앱3 바로 그냥 개같이 격파해버리자. 크리 value가 낮아질지언정 어차피 칵 30이고 공속도 빠르면 댐지도 증가니까 댐지 메타로 가도 괜찮을 것 같아. 가보자. F3 let's get it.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F3 잘하면. 잡몹이 한 방에 죽냐 안 죽냐 이거 잘 봐야 되거든. 개 같은 거. 한번 일단 한번 내가 어차피 맛배기로 보긴 해보자. 지속 이것도 스택형 지속이구나. 괜찮은데 이거? 날라다니는데? 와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세? 헐, 왜 이렇게 세 이거. 야 이거 특장 하나 바꿨을 뿐인데. 와 개세다 이거. 특수장비 강화.
오케이. 낮은 확률 각성인데 일단 얘 될까? 꺼져. 아이씨, 안 떴네. 무시하면 되니까 이거. 무시한 방법 이렇게 지나간다. 이렇게 가면 아무도 안 끌린다. 물리고 나오는 게 낫다 그냥 먹는 것보다. 응? 그냥 잡아도 됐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잘 잡힘. 쓰레기 처리장. 원신 한 방에 죽는 것 같다 다행히도. 오른쪽으로 돌아서 가자 이거. 아 근데 이거 잘 잡을 수 있으려나? 진짜 미치겠다. 아 진짜 이거 그냥 먹지 말걸 여기. 아 안 먹는 게 나은데. 여기까지 왔는데 개고생했는데. 아 갑자기 현타가 오네. 현타 오네 갑자기. 아.